안녕하세요. 2021년 1월 24일 일요일이 됐네요. 지금 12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하루 종일 한 3시간 정도 좀 전 종목을 좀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고 한번 쭉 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이제 보유 종목이고 좀 많이 물려 있어요. 많이 물려 있는 종목들이고, 보유 종목 이외에 일단은 첫 번째는 요거를 좀 관심을 가져보려고 하고, 다음 주는 좀 현금을 좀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IT센이 좀 겹치네요. 지울게요. 이렇게 좀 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, 여기까지는 일단 볼 거고 움직임을 계속 좀 살펴보려고 하고, 여기는 좀 기존에 좀 뽑아놨던 종목들이라서 하나, 둘, 셋 부분은 그냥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그냥 보기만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졸려오니까 막 말을 더듬네요. 다시 요 종목, 그 다음에 여기 종목, 그 다음에 여기 종목까지가 좀 중요한 거고, 그 다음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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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여기 6, 7, 8까지만 보셔도 좀 충분히 좀 종목이 될 것 같고, 이 중에서 여러분이 이제 한번 공부도 한번 해보시고, 제가 왜 이걸 한번 여기 좀 소트를 했는지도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1, 2분짜리 영상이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